네, 반갑습니다. 저는 뉴로핏 주식회사를 창업하고 공동 창업해서 현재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빈준길입니다. 이제 저희 회사는 인공지능 기반의 뇌영상 분석 기술 이용해서 여러 의료 소프트웨어들 개발하고 있고, 이번 발표를 통해서 이제 저희가 어떻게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을 해서 이제 의료 기술들, 뇌질환 진단과 치료 가이드 관련 기술들을 개발하고 또 소프트웨어들을 개발하고 있는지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저희 회사를 소개드렸듯이 이제 저희 회사는 특히 치매랑 뇌졸중과 관련된 이제 영상 분석 기술을 이용한 진단 솔루션, 그리고 전기 자극 치료를 통한 개선, 그리고 전기 자극 치료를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가이드하는 이제 치료 설계 소프트웨어, 크게 세 가지 제품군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2016년도에 법인 설립을 해서 이제 현재는 5개 제품을 상용화를 했고, 그중 소프트웨어가 4개, 기기가 1개입니다. 이제 그중에 국내 의료기기 4건, 그리고 유럽 승인 1건을 받았고, 2018년도에는 이제 세계 3대 MRI 회사 필립스에서 이제 인공지능 영상 기반 회사들 19개를 선발을 해서 육성을 했는데, 이제 저희가 그중 하나로 선발이 되면서 기술력을 인정받았고, 그리고 현재까지는 약 300억 정도 투자 유치를 완료를 했습니다. 이제 최근에는 시리즈 B 라운드에 이제 190억 원을 이제 유치를 했고, 이제 현재 전체 인력은 75명, 그중에 R&D 인력이 약 65%에서 70% 정도 됩니다. 저희 회사 의료기술 개발을 하는 회사답게 이제 19개 국내 의료진들과 협업을 하고 있고, 이제 곧 글로벌 연구 컨소시엄들, 이제 해외 이제 의료기관들도 이제 곧 조만간에 언론 보도로 좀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네, 첫 번째로 이제 저희가 인공지능 기술을 어떻게 연구를 하기 시작을 했고, 어떻게 인공지능을 이제 개발해서 적용했는지, 이제 그 시작으로 이제 뇌자극 효과 분석 연구와 뇌모델링 기술의 시작을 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제 neuromodulation, 전기 자극 치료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제 뇌가 비정상적인 이제 활동들을 하게 되면 이제 전류가 비정상적으로 흐르게 되면서 뇌 기능에 문제가 생기는데, 이를 전기 자극을 통해서 이 비정상적인 이런 전류의 흐름들, 이 뇌 기능들을 조절을 해서 이제 뇌질환들을 치료를 하는 방식입니다. 이제 이게 과거에는 이제 두개골을 열어서 자극기를 뇌에 직접 삽입을 하는 방식에서 이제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현재까지는 이제 손바닥만한 자극기에서 미약한 전류를 흘려서 이런 비정상적인 뇌 기능을 조절하고 치료하는 방식으로 이제 점점 더 계속 발전을 하고 있는데, <coughs> 이제 저희 엔지니어들 관점에서는 그럼 과연 자극을 했을 때 이제 머리 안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를 이제 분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electric field modeling이라는 건데, 이제 실제로 뇌에 전류를 흘리게 되면 전류가 뇌에서 흐르면서 전기장이라는 게 생성이 되고, 이게 결국은 뇌가 어떻게 자극을 받고 있는가, 어느 영역이 얼마만큼 자극을 받는가를 이제 얘기해주는 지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또 이 부분도 좀 생소할 수는 있지만 뇌자극을 조금 더 일상적인 걸로 바꾸면 이런 비행기를 설계를 할 때 어떤 조류의 흐름들, 기류의 흐름들을 바탕으로 해서 동체 실험을 한다. 이러면 aerodynamics 같은 것들을 물리 해석을 통해서 실제로 공기의 저항을 얼마만큼 받고 충격을 얼마만큼 이제 받아낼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데, 이 뇌라는 것도 비슷합니다. 근데 결국 뇌라는 전도체, 전류가 흐르는 뇌라는 물체에서 전류가 어떻게 흐르는지 계산하라는 시뮬레이션의 영역인데, 이거를 이제 과정들을 살펴보면 뇌의 구조 정보를 MRI 영상에서 이제 추출을 해서 실제 사람의 뇌와 유사하게 <coughs> 컴퓨터로 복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후에 이제 전류의 흐름을 해석을 하게 되는데, 뭐 이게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간단해 보입니다. 근데 사실 이 안에서는 굉장히 복잡한 과정이 필요하고, 이런 뇌의 구조 정보를 추출하는 것부터 실제 사람의 뇌와 유사하게 이 컴퓨터로 이제 복원하는 모델링 작업들이 이제 굉장히 복잡하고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들이 필요하고, 또 한 명을 분석하는데 55시간 정도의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복잡하냐 하면, 이게 aerodynamics, 결국에 기체의 어떤 동체의 시뮬레이션을 한다 하면 기체는 설계도가 있기 때문에 비행기는 쉽게 모델링이 가능합니다. 기체의 정보가 이미 정확하게 이제 다 남아있는 거죠. 하지만 사람의 뇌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뇌는 설계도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내 MRI 영상에서 아주 정교하고 복잡한 뇌의 구조 정보를 추출을 해내야 되는데 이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결국 이 굉장히 복잡한 과정에서 첫 번째 단계인 이 MRI 영상에서 구조 정보를 추출하는 게 이제 기존에는 한 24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이제 이거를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이제 90년도에 하버드 의대에서 이 FreeSurfer라는 툴을 개발을 했는데, 이 컴퓨터 알고리즘이 사람 대신에 사람이 손으로 이렇게 영역들을 구분하는 대신에 알고리즘이 이제 구조적 영역들을 분류해주고 구분해주는 게 이제 90년도에 개발이 돼서 이게 인간보다 알고리즘이 더 월등하다라고 이제 검증이 된 겁니다.
이 원리를 간단하게 보면은 이제 모범 답안이 있습니다. 이미 뇌 영역별로 구획화된 모범 답안이 있고 입력된 MRI를 구로 만들어서 이제 뇌는 3차원적으로 굉장히 정교하고 복잡하기 때문에 두 구를 정합하는 방식으로 이제 영역들을 구분하는 작업들을 했습니다. 이게 atlas based segmentation 혹은 모범 답안 template에 정합시켜서 매칭시켜서 분석을 한다고 해서 이제 template matching이라고 불렸는데, 이게 아주 아주 이제 뇌 주름마다 굉장히 정교하고 복잡한 이 두 구를 정합시키는 게 상당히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긴 연산 시간이 문제였고 약 50% 정도, 그러니까 1000개의 MRI를 넣으면 500개는 24시간 이상 걸립니다. 그리고 이게 매칭이 잘 안 되면 무한 루프가 돌아버립니다. 결국은 연산이 완료가 안 되는 거죠. 무한 루프가 돌기 때문에. 이게 10,000개를 돌리면 한 2,000개, 무려 20% 정도는 이제 무한 루프가 돌고 <clears throat> 이게 실제로 그렇게 이제 그 결과가 정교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실제 영역들이 제대로 구획화가 안 되거나 아니면은 구멍이 뻥 뚫려 있거나 이제 이런 문제들이 분명히 있어서, 그래서 이런 결과들이 약 40% 정도에서 발생을 하게 되고, 실제로 이런 과정들이 기존의 tool들이 너무 복잡했습니다. Command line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설치부터 사용 자체가 어렵고 이 결과의 정확도가 굉장히 이제 투박하기 때문에 이런 정교한 매뉴얼 작업들을 거쳐서 이렇게 모델링을 해야 됐는데 이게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근데 저희가 2015년도 당시에 이 기술을 어떻게 기술적으로 한계를 개선할까 고민을 할 때에 이제 알파고 붐이 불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특히 딥러닝 알고리즘이 이런 imaging processing, 특히 이미지 segmentation과 classification에 굉장히 특화가 되어 있어서 이러한 이미지 processing 기법을 MRI 영상에 적용을 해서 영역별로 구분을 해보자라고 이제 처음 연구 개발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하나의 모범 답안에 입력된 MRI를 끼워 맞추는 게 아니라 수천 명의 모범 답안을 인공지능에 학습을 시켜서 해부학적 구조를 이해한 인공지능이 입력 즉시 이 뇌를 97개 영역으로 구획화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게 기존에 수시간 정도 걸리던 거를 1분 이내에 이제 연산을 할 수 있게 되었고, 특히 고질적인 연산 실패 문제, 20% 가까이 되는 연산 실패를 완전하게 100% 개선을 해서 이제 연산 실패율이 0%가 됐습니다. 인공지능은 반드시 추론을 통해서 결과를 내주는 거죠. 그 에러율 자체도 굉장히 낮고 1% 이하로.
그리고 특히 또 부가적으로 이제 기술적인 이점을 받을 수 있었던 게 이제 모든 인종, 머리 크기에 상관없이 다 이제 분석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게 쉽게 말해서 성인 뇌는 크기 때문에 소아 뇌는 분석이 안 됩니다. 너무 크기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매칭 자체가 안 되는 건데, 인공지능은 그러한 크기에 상관없이 영역들을 구분을 해주기 때문에 이러한 기술적인 문제들을 해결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공동 창업자들이 전 석박사 기간 동안에 이렇게 정교한 뇌 모델을 만들면서 굉장히 이제 많은 정교한 아주 신뢰성 있는 학습 데이터를 굉장히 많이 만들 수 있는 노하우들을 얻을 수 있게 되었고, 결과적으로 저희가 이렇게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이제 MRI 입력 즉시 이렇게 영역들을 정확하게 구분을 해서 실제 이제 사람의 뇌와 유사한 컴퓨터 뇌 모델로까지 이제 복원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로 탄생한 소프트웨어가 이제 뉴로핏 TESLab이라는 이제 전기자극 효과 분석 소프트웨어인데, 이렇게 사람마다 다른 머리 구조에 의해서 어떻게 자극이 다르게 되는지를 이제 분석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이제 첫 번째 제품으로 2018년도에 출시가 돼서, 그래서 동일한 사람이라도 어떻게 자극기를 붙이면 목표 영역에 훨씬 더 자극이 잘 되는지 이런 것까지도 이제 모델링을 해서 이제 더 효과적인 전기 자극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이제 가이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coughs> 18년도에 처음 출시가 돼서 현재 이제 글로벌, 이제 국내 그리고 해외 의료기관들 약 70개 이상에서 사용을 하고 있고, 이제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이렇게 처음 개발이 돼서 이제 어떻게 기술적으로 고도화가 되고 저희들이 또 소프트웨어를 개발, 제품을 개발할 때 이 제품 관점에서 어떻게 이런 연구들을 수행하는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이크 타이슨이 굉장히 유명한 명언을 남겼는데, 이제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을 갖고 있다. 처맞기 전까지는 이제 이런 명언을 남겼죠. 저희 회사가 많이 하는 얘기가 이제 AI 알고리즘이 누구나 다 개발이 완료가 된 줄 안다. 현장에서 돌려보기 전까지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인공지능 기술이 완성이 된 것 같은데 막상 현장에서 돌려보면 잘 안 돌아갑니다. 이게 이유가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MRI 영상의 특성이 있는데 MRI가 제조사별로 이런 스캐닝 시퀀스, 촬영 방식, 그리고 병원마다 설정하는 스캐닝 파라미터에 따라서 영상의 품질이 굉장히 다릅니다. 이제 이렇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굉장히 똑똑한 것 같지만 여러 변수에 굉장히 robust하게 작동을 하지만 정작 학습시킨 영상, 학습시킨 이제 트레이닝 데이터가 너무 큰 차이가 벌어지면은 인공지능 자체가 안 돌아가는 이런 문제들이 있는 거죠. 특히 현장에서는 이런 입력되는 데이터의 품질이 굉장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현장에서 돌아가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제 결국 MRI 제조사별로, 성능별로, 그리고 병원마다 상관없이 실제 현장에서 이 인공지능이 잘 돌아가게 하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저희들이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반복적으로 동일한 영상을 찍거나 혹은 서로 다른 <coughs> MRI 기기에서 촬영한 이제 MRI 영상을 입력을 해서 언제나 일관되게 이제 영상을 이제 분석할 수 있는 인공지능 기술을 개발하는 데 굉장히 공을 들였고, 이제 결과적으로 거의 100% 수준으로 서로 다른 병원에서 이제 영상을 촬영해서 분석을 해도 그 분석 결과가 차이가 안 나는 겁니다. 뭐 쉽게 말해서 이런 겁니다. 이제 화질이 좋은 카메라랑 그리고 화질이 나쁜 카메라를 저를 찍었을 때 제 눈 크기가 차이가 있으면 안 되겠죠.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이런 현장의 실제 이 특성을 반영한 이제 robust한 인공지능 알고리즘이라고 볼 수 있고, 이걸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명확하죠. 첫 번째로는 이 입력되는 데이터가 실제 real world에서, real field에서의 특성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이러한 특성들을 고려해서 robust하게 인공지능을 설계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제 그 다양한 변수의 학습 데이터를 입력시키는, 학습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정상적인 그 전통적인 영상 처리 기법을 통해서 이런 영상들을 정규화하는 이런 종합적인 접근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제 MRI 영상이 화질마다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저해상도, 고해상도에서도 항상 일관된 영상을 뽑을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하고, 이게 MRI가 또 분석이 어려웠던 게 뭐냐면 영상이 머리 안에 이제 보철물, 임플란트나 아니면 금니 같은 게 있거나 머리가 이렇게 너무 흔들리게 되면 영상이 이렇게 이상하게 찍힙니다. 이런 영상이 결국 찍히게 되면 알고리즘은 garbage in, garbage out이겠죠. 쓰레기 데이터가 입력이 되면 쓰레기 값이 출력이 됩니다. 사실 사용자들은 그건 관심이 없고, 이 MRI 입력했는데 결과가 이상하게 나오면 제품에 대한 신뢰성이 떨어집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저희 인공지능이 어떤 필터링 작업을 거치냐면 이런 문제가 있는 영상들을 미리 학습을 시켜서 분석을 하지 말아야 될 이 문제 있는 영상들을 자동으로 걸러주게 됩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리얼 월드의 특성을 파악해서 정말 여러 가지 변수 상황에 대해서도 알고리즘이 robust하게 작동할 수 있게 이런 특성들을 파악해서 학습부터 그리고 제품의 고도화까지가 이제 굉장히 실제 이 제품화에 중요하다는 것들을 이제 저희가 경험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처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이 이런 뉴로핏 세그 플러스라는 제품인데, 이제 기존에 설치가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웠는데 저희는 설치 없이 외부로 클라우드 기반으로 접속을 해서 이제 MRI 영상만 입력을 하게 되면 이렇게 1분 내에 정교하게 뇌구조를 분석할 수 있는 이런 클라우드 서비스를 개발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치매 진단 솔루션인데 좀 생소하실 수도 있지만 알츠하이머 병은 뇌 위축이 비정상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게 이제 인지 기능이 떨어지는 거죠. 기억력 혹은 사람을 못 알아본다던가 단어가 생각이 안 난다던가 이런 인지 기능이 떨어지기 직전부터 뇌의 구조 변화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이제 이걸 빠르게 캐치를 하는 게 중요하고, 저희 인공지능 기술이 뇌 MRI 뇌 MRI 영상을 입력을 받으면 이렇게 <clears throat> 97개 영역으로 각 영역들을 1mm 단위로 세분화를 해서 부피를 측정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위축의 판단을 인공지능이 하는 게 아니라 통계 분석을 통해서 진행을 합니다. 인지 기능이 정상인 동일한 연령과 성별의 정상인 MRI 데이터베이스를 1000명 이상을 모아두게 되면 정상인 기준에서 실제 이 분석한 영역의 부피가 정상 범위인지 그리고 이 정상 범위를 벗어나는지, 결국 정상 범위를 벗어나게 되면 통계적으로 확률적으로 비정상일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인공지능이 정확하게 측정 그 분석 수치를 측정을 한 뒤에 이런 판단을 통계를 바탕으로 해서 더 과학적으로 이제 분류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위축의 패턴들도 알 수 있게 되고, 예, 혈관 퇴화가 어떻게 일어났는지 단순하게 그냥 학습시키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segmentation을 할 수 있도록 백질이 변성된 영역을 정확하게 분류할 수 있도록 인공지능을 학습을 시켜서 이 인공지능이 변성된 영역의 부피를 측정을 하고 나서 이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해서 부피에 따라 심각도가 몇 점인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저희들이 객관적인 이 지표들, 근거 기반의 통계 기반의 분석들을 통해서 이렇게 의사들의 의료진들의 진료를 도와주는 겁니다. 네, 이런 아밀로이드가 또 어떻게 쌓여 있는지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사례를 보면 치매 진단 결과를 받으면 이렇게 알 수 없는 영어로만 이제 그 소견서를 받게 됩니다. Cognitive impairment, 그래서 인지 기능이 퇴화가 됐고 mild brain atrophy, 뇌 위축이 마일드, 미약하다. 그리고 베타 아밀로이드가 포지티브 패턴, 이제 알츠하이머 병인 경우인데 저희 결과를 보면 이런 식으로 위축의 패턴을 볼 수 있고 다른 영역들은 위축이 크지 않지만 뇌실이 확장된 경우입니다. 실제로 백질 변성은 크지 않았고 이제 아밀로이드 PET 영상을 보면 주요 영역들에 대해서 이렇게 0.61 이상이면 빨갛게 칠해줘서 문제가 있다, 아밀로이드 포지티브, 알츠하이머병의 확진이다라는 걸 볼 수 있고 모든 영역에서 이렇게 아밀로이드가 많이 쌓여 있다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소견들을 이런 데이터, 객관적인 수치를 바탕으로 해서 더 설명을 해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기술이 어떤 가장 큰 문제는 결국에는 인공지능 기술은 중간 과정을 알 수 없는 거죠. 이런 도출한 결과가 왜 이렇게 나왔는지를 중간 경과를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는 explainable AI가 많이 개발이 되고 있는데 사실 그 전에 앞서서 할 수 있는 것들 많습니다. 먼저 그 과정에서 인공지능이 개입을 해서 이 수치를 먼저 뽑아낸 다음에 이 수치를 바탕으로 해서 룰 베이스로 판단을 하게 되면 그러면 이 앞단에서 먼저 인공지능이 작동을 함으로써 설명이 가능한 이 분석 가능한 근거와 지표들을 뽑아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저희가 제품화를 할 때 인공지능의 특성을 고려를 해서 실제 사용자들이 의미 있는 인사이트, 의미 있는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이제 도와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치매 진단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생략을 하도록 하고, 이제 인공지능이 또 어떻게 활용이 되고 있냐면, 이제 저희들이 뇌 MRI 영상하고 이 동일한 환자가 인지기능 이제 시험 문제를 풀고 인지기능 검사 결과를 인공지능에 같이 학습을 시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뇌 MRI 영상은 구조 정보만 있는데 이렇게 미리 구조 정보와 인지기능 정보를 페어로 같이 입력을 해서 이제 향후에 MRI만 입력을 해도 이 사람이 인지기능이 문제가 있는 뇌와의 유사도를 분석하는 이런 좀 더 진단에 개입할 수 있는 더 고도화된 인공지능 기술들을 저희가 개발을 하고 있고, 그리고 영역별로 어떤 영역이 위축이 됐을 때 치매의 위험도가 몇 배나 더 높은지 이런 것까지도 인공지능으로 분석을 할 수 있게 고도화를 하고 있습니다. 또 재미있는 기술들이 뇌 두개골 같은 경우는 뇌 MRI 영상으로 정확히 보기가 어렵습니다. 실제 CT 영상으로 두개골을 봐야 되는데, 실제로 이제 저희가 MRI 영상만으로 이렇게 두개골을 모델링할 때는 좀 투박하게 정교하게 되지 못했는데, 현재는 지금 CT 없이도 두개골을 아주 정교하게 모델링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제 최근에 또 많이 연구하고 있는 GAN 알고리즘을 통해서 MRI 영상을 CT로 변환을 해서 CT에서 두개골을 뽑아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MRI 영상만 가지고도 이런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이용을 해서 정확하게 정교한 두개골을 모델링을 할 수 있게 됐고, 네, 이런 뇌 미세출혈 같은 것들도 찾아주는 이런 다양한 알고리즘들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회사 발표 마치면서 지금 인재를 모시고 있고, 너무 회사 광고하는 것 같아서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저희 회사가 근무 혁신제도 SS 등급을 받아서 자율 출퇴근, 야근 지양, 야근을 회사에서 최대한 안 하게 하고 만약에 추가 근무를 하게 되면 대체휴가, 이제 야근 수당 100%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업계 최고 수준 연봉 드리고 있고, 전 직원 스톡옵션, 핵심 인력들은 스톡옵션을 더 많이 드리고 있고, 특히 개발자, 연구자들은 특허 논문을 건당 인센티브를 지급을 해서 상당히 이제 좋은 인센티브 제도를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저희 회사가 어떻게 인공지능 기술 개발을 하고 있고 어떻게 소프트웨어로 제품화를 하고 있는지, 또 다양한 인공지능 알고리즘들에 대해서 실제 이제 현장에서 적용하는 것들의 사례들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